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저희 관객분들께 모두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녀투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여기 있는 모든 배우 선배님들, 동료분들과 함께 정말 추운 제주도에서 열심히 찍은 영화예요. 그러니까 어, 부디 예쁘게 봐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연 역을 맡은 서은수입니다. 네, 정말 열심히 촬영했는데요. 이렇게 무대인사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면 주변에 많은 좋은 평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쿠키 영상도 있으니까요. 꼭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녀투에서 토 대장 역 맡은 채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것 같은데.
음, 저희 영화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저희 영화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아직 못 본 분들께 널리 널리 소문 내주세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토우에서 땅칼잡이 역할을 하, 하는 서이라라고 합니다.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액션 너무 재밌으니까 액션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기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녀투에서 토 막내를 맡고 있는 정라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너무 좋으신 선배님들이랑 또 친구들 만나가지고 너무 재밌게 촬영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추억이 가득 담겨있는 영화인데 여러분들께서 이 영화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진짜 시원한 액션 보시고 무더위 싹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동시에 큰 외국놈 톰 역할 맡은 저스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다들 이렇게 그 일요일 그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어, 친구한테 주변 어, 지인한테 소문 많이 어, 내고 그리고 평점도 열, 열, 열 스타, 텐 스타 주시겠어요. 네, 아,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녀원에서 닥터백으로 인사드렸고 투에서 백총괄로 다시 인사드리는 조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위에서 내려왔을 때 안 반겨주셔서 도로 가자 그러려고 그랬어요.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영화가 시작하기 전이어서 이렇게 흐트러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되게 조심스러운데요. 저는 우리나라 영화가 에스에프 영화가 나온 거에 그래도 제가 이걸로 밥 먹고 살았잖아요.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마녀 원하고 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는 관객분들이 아니었으면 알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해봅니다. 다양한 영화가 있습니다. 마녀를 보시면서 스트레스 풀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음, 액션이 잔인합니다. 알고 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우리 여배우들 너무너무 열심히 일했고요. 저스틴도 너무 멋있었고요. 여러분들 박수 속에 다시 무럭무럭 멋진 배우로 성장할 수 있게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어, 음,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관객분들을 위해서 굿즈를 준비했는데요. 혹시 어, 여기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분 계신가요?
오, 멋지다. 한 팀이야. 전부 다 애인이랑 오셨나봐요. 어, 부모님 모시고 온 저 친구 너무 멋있다. 멋지다.
네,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시고 또 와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인사드리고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배우 모두 인사.